안녕하세요, 김태호 변호사입니다. 민간임대 아파트 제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계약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영상을 올리면 항상 계약을 하신 분들이 전화를 하시고 어떤지 질문을 하시고, 또 댓글로는 관심이 있었는데 제 영상을 보고 관심을 거뒀다, 이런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저는 그런 댓글을 볼 때마다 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민간임대 아파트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시행사 대표라든지 모집주체 대표라든지, 이 사람들은 그 현장을 하고 다른 현장도 합니다. 그것만 하는 사람들이에요. 요것만 아셔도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알고 계시겠죠? 그 현장을 맡아서 아파트를 지어서 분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A 현장을 진행하면서 B 현장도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그 사람은 사기를 치는 거다. 사람이 그렇게 아파트 시행사업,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을 동시에 진행할 수가 없죠. 그런데 그런 일이 실제로 있습니다. 여기 규약 보이시면 땡땡 민간임대 아파트 규약입니다. 도장 찍혀있고 내용 쭉 내려보시면 여기에 대표자, 임원, 이 사람들이 이름이 써있고 도장이 찍혀 있습니다. A라는 민간임대 추진위원회 규약이고요. 네, 추진위원회 규약이고요. 여기 보시면 살짝 다르죠? 규약입니다. 내용 있고 쭉 보시면 여기에도 발기인 대표 누구 있고 발기인 이렇게 총 4사람이 있습니다. 민간임대 조합 추진위원회. 그런데 보니까 제가 이름은 다 지웠습니다. 요 사람 한 명 빼고 여기에 있는 사람하고 이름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이 현장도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시행사라고 하는 법인도 이름이 같았습니다. 앞 글자가 무슨 무슨 CNC였는데 무슨 무슨 DNC 이런 식으로 앞 글자 두 글자만 달랐고, 광고 문자 보시면 광고 문자도 거의 유사했습니다. 이게 A 현장의 광고 문자고요. 보시면은 마지막 3억대 아파트 이렇게 돼 있고, 현대건설 단골 건설사죠. 현대건설. 현대건설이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이런데 할 이유가 없어요. 자금도 충분치 않고 제대로 될지도 모르고, 참여 의향서는 낼 수는 있겠죠. 그런데 현대건설이 진짜로 시공을 해서 힐스테이트가 붙는 경우는 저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하면 다이아몬드 교환권 아니면 제주도 여행권을 주겠다. 이런 거 있으면 그냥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하죠. 피를 받고 팔 수도 있다. 나중에 피 받고 팔 수도 있다. 그런 현장이면 이 아파트 사는 사람들이 다이아몬드나 제주도 항공권을 시행사한테 주고 이 아파트를 받아가야 됩니다. 이것만 봐도 이 현장은 피가 붙을 수가 없는 현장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분들이 이 전매라는 말은 많이 들어봐가지고 내가 팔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 전매라는 거는요, 프리미엄이라는 거는 정말 인기가 좋은 현장이어야 붙는 거예요. 민간임대 아파트 홍보 그렇게 하고 그런 데에 피가 붙을 수가 없습니다. 피가 붙으면 오히려 마피가 붙겠죠. 오히려 마이너스 피, 마피가 붙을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안내 데스크에서 송가인 실장을 찾아라. 송가인 씨가 여기서 실장으로 일할 리는 없겠죠. 당연히 가명이고 그렇습니다. 수도권 마지막 현대건설, 포스코, 청약통장 필요 없다. 19세 이상 누구나 다주택자, 법인 오케이, 주택수 미포함, 전매 무제한. 이게 혜택같이 보이시죠? 청약통장이 필요 없다 이런 것들. 당연히 아파트 분양받는 게 아니니까 이런 게 필요가 없죠. 그런데 이런 걸 써놓으면 아파트 분양받을 때는 청약통장 뭐 이런 게 필요한데 이것도 필요 없네. 당연히 필요가 없습니다. 아파트 분양받는 게 아니고 그냥 투자 계약이기 때문에 당연히 필요가 없습니다. 전세형 조식 서비스도 준다. 시세 차익 up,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숲세권, 학세권, 임차권 거래 무제한, 전매 무제한, 이것도 혜택같이 써있죠. 전매 당연히 무제한이죠. 임차권 거래하는데 또 투자, 또 투자의 계약, 당사자의 권리 이런 걸 전매하는데 당연히 제한은 없습니다. 혜택은 전혀 아니고 전대 가능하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렇게 홍보가 오고 송가인 실장 전화번호 써 있습니다. 이렇게 이사 걱정 없고 취득세 종부세 없고 이게 다 말이 안 되는 내용이에요. 집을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취득세 없고 종부세 없고 양도세 없습니다. 이게 마치 혜택처럼 써 있습니다. 지금 이 문자 모습 기억하세요. 이렇게 문자를 받았고, 그 다음 B 현장, 여기도 보시면 똑같이 써있죠. 다른 현장인데 아까 광고 문자하고 다른 현장이에요. 여기도 제주도 항공권 나오죠. 민간임대 아파트 가격대는 2억에서 3억대. 왜 2억에서 3억이냐? 서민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고 이거는 한번 해볼 만하다. 이런 가격대가 2억에서 3억대입니다. 그리고 싸다 라고 느끼는 게 2억에서 3억이죠. 10년 후에 3억의 아파트를 살 수 있다. 정말 엄청난 메리트죠. 이게 진짜라고 한다면 이렇게 광고를 안 해도 알아서 갑니다. 알아서 몰려들 것이고 이들이 말하는 프리미엄이 당연히 붙죠. 그런데 경찰이나 이런 분들이 이 사건, 고소사건 처리하실 때 특히 판사님들 이거를 그냥 사기가 아닌 과장 광고다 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죠. 그분들이 한번 이 계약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나오죠. 다이아몬드 제주도 여행권 똑같죠. 여기도 송가인 실장이 나오네요. 현대건설 나오고 세금 걱정 없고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 없다. 마찬가지로 당연히 민간임대 아파트는 분양이 아니고 투자 계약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간단히 봤는데요. A 현장의 민간임대 아파트 모집을 하는 사람들이 B 현장 1년 차이밖에 안 나요. 아직도 A 현장도 진행 중이고 모집 중에 있고 B 현장도 모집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제대로 된 사업이 아니고 사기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위험한 사업이고 잘 될 가능성이 매우 낮은 사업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민간임대 아파트 고민 중이시다 그러면 뒤로 돌아보지 마시고, 혹시 가입을 하셨다 최대한 빨리 철회 요청, 취소 요청, 변호사를 통한 계약 취소 소송, 형사고소 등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